그레이 컬러와 네이비 컬러 둘 중에 하나만 사야 된다면, 안녕하세요, 아이랩의 씨제이입니다. 오늘도 스니커즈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얼마 전에, 며칠 전에 뉴발란스 공홈을 비롯해서 오프라인 매장의 선착으로 구구이 모델 두 가지 컬러가 발매가 됐는데, 뭐 이번이 처음 발매된 컬러들은 아니지만 아직까지도 굉장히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전히 뭐 구구이 모델들의 인기가 굉장히 높은 것 같은데, 제가 그동안 몇 가지 컬러들을 리뷰를 했지만 이 네이비 컬러는 리뷰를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오늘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려 볼 테니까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한번 확인해 보시고 참고를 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박스 먼저 보여드리면 전체적으로 Made in USA 버전의 박스를 그대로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성조기 같은 느낌의 디자인도 그대로 이용을 하고 있고 별다른 특징은 없죠. 네, 모델명은 엠 구구이 지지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제 정사이즈 유에스 구 점 오 이십칠 점 오 센티미터로 구입을 했고요. 박스 한번 열어볼게요. 네, 신발을 꺼내봤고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스마트폰이나 뭐 모니터에 따라서 컬러감이 조금 다르게 보일 수는 있겠지만, 처음 딱 봤을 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네이비 컬러가 조금 옅은 네이비 컬러인 것 같아요. 굉장히 뭐 진득한 그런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네이비 컬러라고 해서 그렇게 무거운 느낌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레이 컬러가 컬러도 컬러고 소재 때문에 신다 보면은 굉장히 오염이 잘 되고, 오염이 된 다음에는 다시 돌이키기가 굉장히 어려운 신발 중에 하나라서 차라리 컬러가 좀 많이 들어간 모델이나 아예 그냥 화이트 컬러를 선택하시는 게 어떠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염 부분도 오염 부분이지만 사실 뭐 가격이 그레이 컬러가 너무 높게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가성비 좋은 다른 컬러를 많이 추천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 네이비 컬러 같은 경우도 그레이 컬러에 비해서는 오염은 뭐 똑같이 되겠지만 그렇게 티가 많이 나지 않는 컬러감을 가진 모델이어서 저는 이 녀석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당연히 뭐 착화감이나 기능성 부분에 있어서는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겠죠. 그레이 컬러만큼이나 네이비 컬러도 굉장히 호불호가 적고 무난한 느낌의 컬러이기 때문에 구구이 그레이 컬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새롭게 처음으로 구구이 모델을 한번 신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네이비 컬러도 상당히 괜찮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구구이는 뭐 제가 리뷰 몇 번 했었으니까 어, 가죽의 질감, 컬러감 정도로 빠르게 보여드리고 실착한 모습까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발의 일단 옆면을 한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네이비 컬러하고 그레이 컬러, 그리고 뭐 N 로고 요 파트 세 가지 컬러 정도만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살짝 복잡해 보일 수 있는 디자인이 살짝 정돈이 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구구이의 디자인, 구백 번대 모델들 뭐 많이 있지만 구구이 모델 요 근래 많이 봐서 그런지 이제는 좀 무난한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요. toe box 부분을 보시면 생각보다 발볼이 그렇게 좁은 편은 아니에요. 구구일 같은 경우는 구구이보다 확실히 좀 좁은 느낌을 보여주고 실제로 신발을 신었을 때도 발볼에 있어서 좀 좁은 느낌을 보여주지만 구구이 같은 경우에는 신발을 신었을 때 다른 나이키나 아디다스 신발들에 비해서 조금 넉넉한 발볼의 느낌을 보여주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다른 구구이 모델들 실착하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구구이 같은 경우는 딱 신었을 때 조금 넉넉한 느낌이긴 한데 또 막상 신발을 신고 걸어보면 착화감이 상당히 좋고 일체감도 상당히 좋게 느껴져서 뭔가 인체공학적인 그런 디자인이 들어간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신어볼 때마다. 네, toe box 윗부분을 조금 가까이 보시면 toe box 윗부분은 대부분 메쉬 타입 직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 무광 처리된 합성 가죽인 것 같아요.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Toe box 부분의 sidewall은 항상 그렇듯이 굉장히 매끄러운 부드러운 느낌의 스웨이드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가운데 부분에는 이렇게 은색으로 스카치 역할을 하는 파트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신발끈은 굉장히 평범한 얇은 칼국수끈이 하나가 체결이 돼서 오네요. 추가로 스페어끈은 들어가 있지 않고요. 혀 부분을 보시면 toe box 부분하고 마찬가지로 메쉬 타입 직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두께가 상당히 두툼하긴 하지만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의 충전재가 들어가 있어서 신발을 신었을 때 발등을 감싸주는 느낌도 상당히 좋죠. 그리고 윗부분에 이렇게 그레이 컬러의 가죽 위에 뉴발란스 로고가 자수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가운데에는 구구이 레터링 그리고 N자 로고가 또 자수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이 N자 로고 밑부분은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서 신발끈이 지나갈 수 있게 구성을 해놨고요. 혀의 안쪽을 보시면 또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의 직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대부분 양말을 신고 신겠지만 맨발로 신어도 이 감촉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사이즈 탭에는 Made in 유에스에이라고 적혀있는 게 보이네요. 신발을 옆에서 봤을 때 midsole과 어퍼의 연결 부위가 가죽 한 장이 쭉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그 위에 또 네이비색 가죽 한 장, 그 위에는 신발끈 주변부가 보이는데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다른 컬러의 가죽이 살짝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신발끈 구멍 마지막 두 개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이고요. N 로고는 이렇게 하얀색 가죽 위에 은색으로 페인팅이 되어 있는데 약간 엠보 처리를 해서 입체감이 살짝 느껴지기도 하고요. 뒤쪽으로 넘어오면 뒷부분에는 이렇게 구구이 레터링이 들어간 은색 가죽 파트가 들어있고 이 부분도 스카치의 역할을 해서 빛을 받으면 반짝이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발목을 감싸주는 부분 상당히 위로 올라와 있고 이렇게 V자로 되어 있어서 이런 뭐 디테일한 디자인 때문에 발목을 감싸주는 느낌도 상당히 좋죠. 아랫부분에는 유에스에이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아까 혀 부분에서도 봤었던 이런 패턴의 직물이 이 부분에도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아래쪽에 이 투명한 플라스틱 파트는 뉴발란스에서는 엠씨디라고 하는데 motion control device라고 불리죠. 뒤꿈치를 안정적으로 지지를 해주고 또 보호해주는 역할도 해주는 것 같아요. 플라스틱 안쪽에는 뉴발란스 레터링이 검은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이 부분은 뭐 이렇게 만져보면 상당히 단단한 플라스틱처럼 느껴지고요. 그리고 신발의 안쪽은 뭐 바깥쪽 부분과 거의 동일한 디자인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신발의 내피를 보시면은 발목 부분, 뒤꿈치 부분은 전체적으로 혀의 안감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부드러운 그런 고급 수건의 느낌처럼 이렇게 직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 이쪽 부분처럼 그렇게 두꺼운 느낌은 아니지만 사이드에도 살짝 이렇게 충전재가 들어가 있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인솔을 보시면은 회색 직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뒤꿈치 쪽에 뉴발란스 엔비 로고 클래식이라고 적혀 있는 게 보이네요. 인솔의 바닥면은 뭐 재생 소재를 이용한 듯한 노란색 스폰지를 이용을 하고 있고, 인솔의 디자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입체적으로 성형이 되어 있어서 신발을 신었을 때 이 인솔에서부터 발이 착 잠기는 그런 느낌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인솔의 옆면이 상당히 높게 올라와 있는 게 보이시죠? 인솔을 제거한 신발의 바닥면은 검은색 직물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midsole 파트를 보시면은 앞쪽하고 뒤쪽하고 전체적으로 컬러가 조금 다른 게 보이실 텐데, 앞부분은 하얀색, 뒷부분은 옅은 베이지 컬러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컬러만 다른 게 아니라 이렇게 손톱으로 눌러보면 하얀색 파트가 조금 더 부드러운 폼인 것 같고, 이 그레이 컬러 파트가 조금 단단한 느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앞뒤 소재의 탄력을 다르게 해놓은 것만 봐도 뉴발란스가 기능적인 부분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구나라는 게 느껴지는 것 같고, 앞꿈치에 보이는 투명한 부분 Abzorb 에스비에스죠. 요 파트하고 뒤꿈치 부분에도 이 투명한 부분 Abzorb 에스비에스 소재가 들어가 있어서 쿠션 부분에 있어서도 뒤꿈치뿐만이 아니라 앞꿈치까지도 상당히 많이 신경을 썼다라는 게 눈으로 보이죠. 신발의 바깥쪽에서 봤을 때는 앞꿈치, 뒤꿈치 다 Abzorb 에스비에스 소재가 이렇게 보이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안쪽에서 봤을 때는 그 소재들이 보이지 않아요. 러닝을 할 때 신발의 바깥쪽으로 딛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한 것 같은데, 네, 이런 것만 봐도 이 녀석을 처음 출시할 때 뉴발란스의 모든 기술력을 쏟아 부은 그런 신발이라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outsole 파트를 보시면 다른 구구이 모델과 동일한 디자인 패턴을 가지고 있는 걸로 보이고, 검은색, 하얀색, 그레이 컬러 세 가지 컬러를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뒤꿈치 쪽에는 Endurance라고 적혀 있는 게 보이는데, 이 Endurance는 뉴발란스에서 개발한 내구성이 향상된 그런 outsole의 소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outsole의 가운데에는 구구이 레터링이 투명한 고무 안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고, 이쪽에는 뉴발란스 레터링이 양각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디자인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이 구구이 모델은 제가 이전에도 여러 번 리뷰를 했었기 때문에 디자인 부분, 기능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궁금하다, 디테일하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에서 다른 구구이 모델의 리뷰를 참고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디자인을 좀 살펴보면서 느낀 거는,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전체적인 네이비 컬러의 느낌이 그렇게 짙거나 어두운 느낌이 아니라 살짝 밝은 느낌이 있는 네이비다. 그 부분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부터는 바로 실착을 해서 신발을 신었을 때 느낌도 어떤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뉴발란스 구구이 네이비 컬러를 신고 있고요. 항상 느끼는 거지만 구구이 뿐만이 아니라 뉴발란스 모델들은 신발을 신자마자 이 편안한 느낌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뭐 발을 압박하면서 일체감이 좋게 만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지만, 이렇게 편안한 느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일체감, 착화감까지도 이렇게 만족스럽게 느껴지는 신발은 그렇게 흔한 것 같진 않더라고요. 네, 역시 뭐 뉴발란스다 라는 느낌이 이번에도 다시 한번 느껴지네요.
이 녀석이 뭐 얼마 전에 다시 발매가 되면서 한 번 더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인 것 같은데, 그레이 컬러보다는 그래도 시세가 조금 낮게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으니까 구구이 모델 한번 신어보고 싶다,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네이비 컬러도 꼭 위시 리스트에 담아 놓으시고 고민을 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 녀석도 신은 김에 사이즈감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대부분의 신발을 이백칠십오로 신고 지금 이 녀석도 제 정사이즈 이백칠십오로 신고 있어요. 정사이즈로 신었을 때 발볼에 있어서 신발끈을 어떻게 묶느냐에 따라서, 양말을 또 어떤 양말을 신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아침이냐 저녁이냐에 따라서 사이즈감이 다 다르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구구이 같은 경우는 정사이즈로 신으시는 게 가장 적당한 사이즈감이실 것 같아요. 정사이즈로 신었을 때 발볼에 있어서도 그렇게 압박되는 느낌 없이 편안하게 잘 맞고, 길이 부분에 있어서도 뭐 발가락, 엄지발가락이 toe box 윗부분이나 앞부분에 간섭 없이 전체적으로 너무나 편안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정사이즈로 신으시면 많은 분들이 만족해 하실 만한 사이즈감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발등 부분의 혀, 혀도 어느 정도 충전재가 들어가 있어서 신발끈을 어떻게 묶느냐에 따라서 조금 여유 있게 신으시거나 아니면 좀 타이트하게 신으시거나 신발끈을 이용해서 조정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뭐 그렇게 꽉 끈을 한 건 아닌데 전체적으로 너무나 만족스러운 사이즈감이 느껴지고 있고요. 다음으로 일체감 부분 말씀드리면 일체감이 너무 좋아요. 가만히 서 있을 때는 어 조금 여유감이 느껴지는데 조금 넉넉한 편인가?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살짝 걸어보면은 발과 신발과의 일체감이 너무나 좋다라는 게 쉽게 느껴지실 거예요. 뒤꿈치 부분의 힐 슬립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만큼 일체감이 너무나 좋고, 이렇게 일체감이 좋다 보니까 어, 신발도 굉장히 가볍게 느껴지는 효과도 있는 것 같고요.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이런 착화감이나 기능성 부분 때문에라도 구백 번대 모델, 특히 구구이 이 모델이 꾸준히 계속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발볼도 그렇고 발등, 뒤꿈치 부분 전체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일체감, 착화감이 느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으로 쿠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midsole이 구겨지면서 충격을 흡수하는 느낌이 느껴지진 않지만 굉장히 유연하면서 어느 정도의 탄력을 보여주는 그런 쿠션감을 가진 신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 리뷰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앞부분 하얀색 파트하고 뒷부분 그레이 컬러 파트가 탄력이 살짝 다른 그런 폼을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뒷부분의 midsole이 훨씬 더 두껍긴 하지만 그렇게 뭐 말랑말랑한 쿠션의 느낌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앱조브 에스비에스가 제일 아랫부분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유연성 부분만큼은 뒤꿈치 부분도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앞꿈치 부분에 이렇게 하중을 실어보면 하얀색 midsole 파트가 뒷부분에 비해서 살짝 더 부드러운 쿠션의 느낌을 가지고 있고, 또 앱조브 에스비에스 파트가 앞부분에도 들어가 있어서 앞꿈치 부분에서도 꽤 괜찮은 탄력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눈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쉽게 느껴지지 않으실 텐데 직접 신어보시면 쿠션에 있어서도 상당히 괜찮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뒤꿈치 부분하고 이렇게 앞꿈치 부분의 탄력을 다르게 구성한 거는 이 녀석의 카테고리 러닝화로서 기능성을 더 향상시키기 위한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발의 안쪽에서 봤을 때는 앱조브 에스비에스 파트가 보이지 않죠. 구구이 모델 꽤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역시 뭐 디자인적인 느낌, 기능적인 부분, 착화감까지 전체적으로 두루두루 만족스러운 녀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녀석도 뭐 정가보다는 어느 정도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일단 구입을 하신다면 만족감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그 어떤 모델들보다 뭐 높은 그런 수준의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레이 컬러와 네이비 컬러 둘 중에 하나만 사야 된다면 저는 네이비 컬러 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네, 실착한 모습은 이 정도로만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착한 모습까지 보고 오셨고요. 구구이 모델의 착화감, 일체감 부분은 너무나 유명하고 저 역시도 만족하는 부분이어서 길게 말씀드릴 필요도 없었을 것 같고, 사이즈만 잘 선택을 하신다면 그 어떤 신발들보다 만족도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히 보장된, 검증된 신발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이 녀석도 무게 한번 재볼게요. 이백칠십오 사이즈의 뉴발란스 구구이 네이비 컬러의 무게는 사백오십 그램 나오네요. 사백오십 그램이면 그렇게 가벼운 신발은 아니라고 할 수 있는데 착화감, 일체감이 너무나 좋다 보니까 체감적으로는 더 가벼운 신발처럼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뉴발란스 구구이, 그 중에서 네이비 컬러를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이 녀석을 정가에 구할 수 있다면야 너무나 좋겠지만 괜찮은 가격에 구입을 하신다면 만족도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뭐 가격이 더 높은 그레이 컬러보다 이 네이비 컬러가 오염 부분에 있어서도 더 괜찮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기도 하고요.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또 한 주가 시작이 됐으니까 파이팅 하시면서 한 주 보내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스니커즈를 가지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저는 아이랩의 씨제이였습니다. 네이비.